안녕하십니까. 여의도24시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는 이준석이란 자가 있습니다. 이준석. 그 이름만 들어도 벌써 기분이 안 좋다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아니라 아마 거의 대다수가 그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준석이가 얘기한 게 있습니다. 아, 통일교 특검 통과시키려면은 단식해야 된다. 머리 깎아야 된다. 강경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이준석의 말 그냥 흘려버리면 되는데, 왜냐면 그럴 만한 어떤 비중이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흘려버리면 되는데, 이 얘기하는 꼴을 보고 있자니 너무나도 가관이라서, 두 번째는 이준석이가 평소에 얼마나 지가 전략가 행세를 했습니까? 지가 무슨 제갈량의 현신인 것 마냥, 지가 무슨 제갈량 빙의된 것 마냥, 무슨 비단주머니 운운하고 그랬던 자가 바로 이준석 아닙니까? 지가 무슨 천아용인 이렇게 컨설팅 해주면 한 사람당 원래 뭐 5억인가 10억씩 받아야 되는데 어쩌고 저쩌고 했던 자가 바로 이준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이준석이가 내놓는 그 말이라는 게, 이준석이가 내놓은 통일교 특검 통과 전략이라는 게 너무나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너무나도 형편없어서, 그리고 또 현재 우리나라 정치 구도를 갖다가 전혀 이해하지 못한 몰상식한 발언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리고 또 이걸 찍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도 어떤 이준석이라는 그런 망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한 줌 정도 될까 말까 한 그 온라인상에 서식하고 있는 이준석 지지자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꼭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일단 이 기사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이가 SBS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행자와 문답을 나눴습니다. 그 문답 내용 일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일단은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하고 어찌어찌해서 단일한 특검법을 만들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통일교 게이트를 특검을 하자. 그래서 국민의힘과 개신당이 지금 현재 여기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다. 이거 아닙니까? 가정을 할게요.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의석수가 안 되잖아요. 110명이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110석, 그 다음에 개신당이 3석입니다. 어떻게 통과시킬 생각이세요? 이준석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주요 인사들이 가서 강력투쟁을 해야지요. 참 개똥 같은 소리다. 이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요즘에 그전에는 약간 이렇게 눈치가 보여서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이걸 차마 하지 못했습니다만, 요즘에는 이자들이 너무 대놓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기 때문에 저도 그냥 대놓고 이제 개똥 같은 소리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좀 불편하시다면 앞으로 좀 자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만, 이준석에 대해서만큼은 그걸 갖다가 제가 자제를 할 수가 없다. 자제력을 상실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여러분들 하나만 한 소리 아니었습니까? 제일 듣기 싫은 말이 하나만 한 소리다. 여러분들 수능 만점 맞으려면 교과서 위주로 공부하고 예습 복습 철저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이거 하면 수능 만점 맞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현실성이 있습니까? 근데 뭐라 합니까? 이준석이가 주요 인사들이 가서 강력투쟁을 해야죠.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그러면 윤석열이한테 비단주머니 30개, 윤석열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비단주머니 30개 그 주인공이 바로 이준석 아닙니까? 그러면 이럴 때 비단주머니 풀면 되지. 비단주머니 어디 있습니까? 근데 겨우 한다는 말이 강력투쟁을 해야죠. 그 소리는 나도 하겠다. 근데 저기 뭡니까, 국회에서 국회의원 세비 받아가면서 보좌진 지금 현재 이준석이라는 자의 의원실에 보좌진이 몇 명 있는지 현원이 몇 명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정원으로 따지면 9명이지 않습니까? 그 9명 인건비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별의별 정책 지원 비용 이런 거 합치면 그렇게 국민 돈을 써가면서 겨우 한다는 말이 강력투쟁을 해야죠. 개똥 같은 소리다. 진짜 이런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드루킹 특검이야말로 그건 당시 김성태 원내대표가 진짜 죽을 각오로 투쟁해서 얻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자가 단식 투쟁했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준석 얘기를 먼저 소개를 하고 제가 평가를 하겠습니다. 지금 단식이든 아니면 머리를 깎든지 뭐 그거는 강력하게 투쟁하면 국민들이 알아주는 거거든요. 추운 데 가서 마이크를 잡든지 그건 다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방법이 뭐가 있냐 그 말입니다. 결국에 이준석이 얘기한 게 뭔 말입니까? 아, 머리를 깎더니 단식을 해야 된다. 지금 이거 아닙니까? 강경하게 투쟁해야 된다. 강력 투쟁해야 된다. 주요 인사들이. 이준석 그때 다 얻어맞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사회자가 맞아요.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 제1야당 원내대표로서 이걸 추진하기 위해서 단식 투쟁해야 된다. 이렇게 보세요. 뭐 원내대표뿐이겠습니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저는 전부 다 이건 해야 된다고 봐요. 사회자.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만약에 미적미적거리면 그 부분에 대해서 개혁신당에서 이준석 대표하고 천하람 원내대표도 무슨 단식 투쟁이든 삭발이든 뭐 할 용의가 있어요? 이준석 법안이라는 게 어떻게 나온지에 따라서 우리가 협의가 됐냐의 문제인데 저희는 의석. 그러니까 사회자. 왜냐하면 지금 정청래 대표는 안 해줄 것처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준석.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건 빨리 법안을 성안해서 제출한 다음에 강력투쟁 모드로 가서 마이크 잡아야죠. 우선 머리 그리고 머리 깎든지 뭐 단식하든지 그건 협의해서 정해서 다들 따르면 되는 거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뭔 말입니까? 남들한테는 강력투쟁해야 머리를 깎든지 단식을 하든지 해야 주요 인사들이 나서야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해야 라고 해놓고 이준석 너도 할래 했더니 그건 이제 협의가 됐냐의 문제인데 그리고 또 협의해서 그때가 결정되면 다들 따라야지요. 이런 소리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가 나름대로 개신당의 대표 아닙니까? 개신당의 대표라면서 지는 거기에 쏙 빠지겠다는 얘기입니까? 이게 이준석이 그런 의도로 얘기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준석 얘기하는 것 자체가 뭔가 이 자기의 책임을 회피한 듯한 그런 인상을 지금 강하게 풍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준석 얘기를 들어보면 어떻게 됐냐? 그러니까 그런 걸 앞세우면 오히려 국민들이 희화할 테니까 이 희화된다는 게 뭐냐면 이준석한테 이걸 물어봤습니다. 아, 옛날에 2016년도에 단식했지 않느냐. 그때 당시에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 퇴진을 갖다 요구하면서 이준석이가 단식을 했습니다. 단식을 실제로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준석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13일 단식해봤습니다. 그때도 탄핵되기 직전이에요. 사회자, 그러면 이번에도 상황이 오면 단식 투쟁할 용의도 있다? 근데 이준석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앞세우면 오히려 국민들이 희화화할 테니까 강력투쟁의 방안은 협의에 따라서 정하는 거고요. 그런데 뭐 강력투쟁 해야죠. 여러분들 뭔 말을 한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지가 앞에서는 강력투쟁해야 된다. 단식을 하든지 머리를 깎든지 주요 인사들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강경하게 나서야 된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뭐 사회자가 옆에서 칼 들고 단식한다 그래, 머리 깎는다 그래, 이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지가 지 입으로 얘기했습니다. 지 머리에서 나온 거. 근데 나중에 와서 뭐라 합니까? 그런 걸 앞세우면 오히려 국민들이 희화할 테니까 뭔 소리를 하냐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하버드 나온 마삼중의 실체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뒤에 뭐라 했냐? 안 되면 단식도 불사하겠다? 국민의힘이 따라오겠습니까? 이준석 웰빙이라서 할지 모르겠지만요. 뭐 저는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이런 소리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지가 제갈량 비슷하게 코스프레하고 앉아있던 이준석의 실체다. 이게 바로 윤석열을 위해서 비단주머니 30개를 만들었다던 이준석의 실체다. 이게 바로 이준석의 실력이다. 이준석의 이와 같은 발언 중에서 아 이건 뭔가 정말 절묘한 전략이다라고 할 만한 게 여러분들 뭐가 있습니까? 아니 그러면 또 이런 이준석 지지자들 정말 한 줌도 안 되는데 온라인에 서식하고 있는 이준석 지지자들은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런 전략을 갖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냐라고 얘기하겠지만 아니 그런 걸 떠나서 지금 이준석 말 자체가 서로 지가 지 입에서 나온 말도 안 맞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이 현재 정치 구도와 드루킹 특검법이 통과될 때 그 정치 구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정말 몰이해적이고 몰상식적이다. 두 번째는 그때 당시에 김성태 원내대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정말 잘 싸운 거 맞습니다만 그 잘 싸운 그 배경 자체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가서 단식했으니까 김성태가 두들겨 맞았으니까 그게 된 것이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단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또 이준석의 실체와 실력을 또 우리가 한번 확인할 수 있다 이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평가 분석을 할 텐데, 그러니까 이준석이라는 자가 이렇게 얘기한 것을 보면 아니 겉으로는 말이야 그 지가 강경투쟁을 얘기하면서 속으로는 뭔가 자기는 거기에서 빠진 듯한 협의가 되면 결정이 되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계속 이런 단서를 계속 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현실 정치 구조를 전혀 모르는 것 같다. 그때 당시에 드루킹 특검이 통과된 거 이걸 너무 단순화하는 것 같다. 그걸 갖다 단순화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강경투쟁해야 되는 것도 공허할 수밖에 없다. 설득력이 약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마나한 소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준석이라는 자의 머릿속에는 아무런 전략이 없구나라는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의 그 결론은 뭐냐면 의석이 부족하더라도 강경투쟁한다. 강경투쟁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단식이나 삭발해야 된다. 그래야만이 특검 관철할 수 있다. 이거 왜 그러느냐? 2018년도에 김성태가 단식했지 않느냐? 그래서 그때 통과됐지 않느냐? 드루킹 특검 그게 바로 전형적인 성공 사례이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강경투쟁하면 된다. 근데 나는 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결정이 되면 협의가 되면 지위공허를 막론하고 근데 그걸 앞세우면 단식이나 삭발 앞세우면 희화화되니까 근데 또 국내는 웰빙이라서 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 뭐 이런 식으로 끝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드루킹 특검은 김성태 원내대표가 단순히 단식을 했다고 해서 그게 통과된 게 아닙니다. 그 밀어붙인 게 아닙니다. 한마디로 그 결기가 있다고 해서 밀어붙여서 그 얻어낸 결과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2018년 당시의 국회 구도는 지금과 전혀 다릅니다. 2018년 당시의 더불어민주당은 지금의 더불어민주당과 다릅니다. 2018년 당시의 더불어민주당 의석은 불과 130석밖에 되지 않습니다. 2016년 총선 때 더불어민주당이 123석을 얻고 자유한국당이 122석을 얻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원내 1당이 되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2018년에는 집권 여당이긴 했지만 의석이 불과 130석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자유한국당이 110석 정도, 그리고 또 바른미래당이 30석 정도, 그 다음에 정의당과 그때 뭐 민평당 이렇게 다 합쳐서 한 20석 정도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야 구도를 보면 더불어민주당 130, 그리고 또 야당과 무소속 합치면 거의 한 160, 170 이 정도가 됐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국회 구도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상황에서 이 더불어민주당을 제외한 야당들이 이 드루킹 특검법에 대해서 긍정적이었습니다. 물론 각자의 입장차는 있었고 또 그 법안 만드는 그거에 대해서 또 각자의 그 입장에 따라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건 저렇게 해야 되고 이런 어떤 이견을 제시하긴 했지만 대체적으로 이 드루킹 특검법에 대해서 다 긍정적인 입장을 표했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국회 구도가 달랐고 두 번째는 그때 당시에는 야당들이 더불어민주당에 불리한 그 특검법에 대해서 찬성을 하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 야당이라고 할 곳이 어디가 있습니까? 사실상 국민의힘밖에 없습니다. 개신당? 그 야당인지도 뭔지도 그 정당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 있어봤자 3석짜리 아닙니까? 그 뭔 의미가 있습니까? 107석이나 110석이나 뭔 차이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야당 의석을 합치면 과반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은 개신당하고 합쳐도 110석밖에 안 됩니다. 요 구도가 너무나도 절대적인 차이가 있다. 그리고 더 이제 얘기를 해보면 결국에는 그때 당시에 이제 드루킹 특검법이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2018년 5월 20 며칠쯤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찬성, 그러니까 재석 249명 중에서 찬성 183표가 나왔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야당 의석을 합치면 160석 정도 되는데 더불어민주당은 130석 정도 되는데 그때 당시에 183표가 찬성이 나왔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말은 뭔 말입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 이탈한 표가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 이탈한 이유가 뭐냐? 이건 여러분들 자유한국당이 독자적으로 자유한국당의 김성태 원내대표의 단식으로 만들 수 있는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야당들과 합세를 한다고 해도 183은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상당수가 찬성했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결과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왜 나왔냐? 이게 김성태 원내대표가 물론 단식투쟁했습니다. 그거 잘 싸운 거 맞습니다. 그리고 결기를 보여준 것도 맞습니다. 거기에 우리 국민들이 갖다가 주목했던 것도 맞습니다. 맞습니다만 결정적으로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었던 점, 바로 지방선거 직전이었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었는데 그 범죄 혐의 의혹이 뭐였습니까? 여러분들 선거를 앞두고 대선 때 여론 조작을 했다 했습니다. 여론 조작을 한 그 범죄에 대해서 그것도 그런 그 여론 조작에 의해서 대통령이 됐다, 집권 여당이 됐다, 그런 의혹입니다. 근데 지금 선거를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마냥 뭉개고 있을 수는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나도 부담스럽다. 그리고 또 사건의 성격을 고려하면은 이거를 우리한테 최대한 유리하게 우리가 최대한 통제할 수 있는 구조 범위 내에서 야당과 합의를 한 다음에 처리를 하는 게 이 지방선거에 절대적으로 유리하다. 이런 계산들을 더불어민주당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갖다가 법안을 만들 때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됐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으로서도 더 이상 이제 거부할 수 없는 명분이 있었고, 기왕에 그럴 거 우리한테 최대한 유리하게 법안을 짜서 합의를 하자 해서 그게 여러분들 합의가 되고 본회의에 올라가서 통과가 됐던 겁니다. 그래서 표결한 결과 찬성이 183표가 나왔던 겁니다. 그 찬성한 그 표를 보면 더불어민주당 이탈표가 분명히 꽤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준석이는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걸 만약에 알고 있다면 의도적으로 이걸 지우면서 지가 뭔가 대단한 전략이라도 내세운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삭발 단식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걸 만약에 몰랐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이준석이가 여러분들 정치할 자격이 있습니까? 이준석이가 전략가 행세할 자격이 있습니까? 전혀 없습니다. 이준석이는 그야말로 무능한 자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때 당시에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이 어떤 조건에서 찬성에 돌아섰는지 설명을 했습니까? 이준석이가 못합니다. 그냥 강경투쟁하면 된다. 그냥 두들겨 맞으면 된다. 그냥 단식하면 된다. 근데 단식하면 희화화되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전략이 없지 않습니까? 그 국회 의석을 갖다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그런 전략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 민심, 대국민 설득력을 어떻게 갖출 수 있을 것인가? 희화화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뭔 말이냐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현실 정치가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이 국회 의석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전혀 그런 거에 대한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단순하게 그때 단식 투쟁했더니 된 것 같더라. 우리도 이번에 단식 투쟁하자. 근데 나는 단식 투쟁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다. 삭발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 협의가 된다면, 결정이 된다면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해도 되는데 그거 국민들이 희화화될 테니까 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야말로 책임 회피적 발언이고, 그야말로 평면적인 해석이고, 그야말로 단순화한 발언이다. 그야말로 일반화의 오류로 점철된 이준석의 궤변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이준석이는 정치인이 아니다. 이준석이는 아직도 평론가형 발언을 늘어놓고 앉아있다. 이준석이는 분명히 우리 국민 돈으로 세금을 받아먹고 있는 자인데 아직도 그 하고 있는 말본새를 보고 있으면 지가 어디 유튜브에 출연해가지고 평론을 하고 있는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다. 결국에는 그의 입에서는, 그의 말에서는 어떤 책임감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의 입에서는, 그의 머리에서는 어떤 정치인의 전략이 느껴지지 않는다. 근데 비단주머니 운운하고 앉아 있었으니 정말로 그 이준석의 실체와 실력을 아는 사람들은 그 모습이 얼마나 안 입고 왔겠습니까? 그 모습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겠습니까? 결국에는 정치인이라고 한다면 상대방이 찬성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그 여건을 어떻게 조성해야 됩니까? 바로 민심입니다. 그럼 민심을 어떻게 공략해야 됩니까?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얘기했던 것처럼 <clears throat> 쟤네들은 김만배 편, 그리고 또 우리는 국민 편, 이런 식으로 그 구도를 명확히 하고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고 그러면서 그 분위기를 조성하고 민심에 <clears throat> 설득을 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 단식하면 된다, 삭발하면 된다. 얼마나 단순하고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고 얼마나 그 수가 얕은 게 뻔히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정적으로는 아, 나 이게 어떻게 어떤 결정이 나더라도 나 그때 이런 제안도 했었는데 안 됐더라. 안 되니까 이거 통과 안 된 것이다. 내가 하는 대로 했어야 된다. 그 설사 이렇게 삭발하고 단식해서 이게 통과가 또 안 되지 않습니까? 나 그때 그 얘기 했지 않냐. 희화화된다. 이거 메시지가 중요한 것이지 삭발하고 단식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거 아니다. 아마 이 소리 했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준석이가 앞으로 어떤 언행을 계속할 것인지, 이준석이가 지금 오늘 한 얘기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질 것인지, 이준석이가 정말 삭발할 것인지, 이준석이가 정말 단식을 할 것인지, 이준석이가 삭발하고 단식하고 그 다음에 뭐 국민의힘의 장동희가 삭발하고 단식하고 그런다고 한다면 정말 민심이 돌아설 것인지, 그래서 국회에서 그 의석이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 <clears throat> 의원들이 다수 이탈해서 이 통일교 특검법에 찬성표를 던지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고 정말 이게 비단주머니 운난 자의 실체이자 실력이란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다른 분들한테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